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동권입니다. 얼마 전에 특가 차량 올렸었는데 이 차량 조금 어, <clears throat> 바뀐 점이 있어서 추가 영상 올리고 있고요. 이 차량은 트렁크 범퍼만 교환 있는 차량이어서 어, 범퍼만 있다고 했었는데 트렁크까지 교환이 있더라고요. 어, 트렁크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트렁크는 외판 단순이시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가는 차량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 차량 상태는 외판 상태는 크게 나쁘지 않으시고요. 이 차량은 이제 지금 보시면은 앞뒤 타이어는 두 개 다 키너지 타이어 보시면 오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시고요. 앞 타이어도 좀 보여드릴게요. 앞 타이어도 보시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거 보이실 거고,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수석 쪽 사이드미러 쪽이 여기서 봤을 때는 아무 이상 없지만 앞에서 봤을 때 하단부 쪽이 살짝 깨져 있습니다. 근데 뭐 성능상 운행하시면서 문제될 점은 하나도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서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어, 앞에 프론트 방향 라이트 백화 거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이렇게 운영이 잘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으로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이게 문의가 막 오시더라, 오시는데 궁금하시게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찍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이 차량은 십일 년형 피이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부 영상도 같이 첨부할 거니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기본 원동 스위치부터 시작해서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쪽 끝에가 살짝 이렇게 해졌습니다. 그 반대쪽 천장이나 이런 데는 크게 때나 뭐 오염 없이 잘 운용되어 있으시고요. 썬팅은 아무래도 색바람이 있으시니까 한번 다시 하고, 다시 하시고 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긴 하고요. 기본 이제 운전석 쪽으로 와서 원두 스위치 운전석 오토고요, 이렇게. 그리고 오디오 이상 없이 잘 나오시고요. 그리고 핸들 스티어링 쪽 버튼도
국민 인생 성원애드피아.
잘 되시고요. 그리고 요거 하이패스도 정상 작동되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 십칠만 대, 십칠만 이천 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금 내비가 기존에 안 됐었는데 제가 내비를 좀 교체를 해놨습니다. 그 내비도 지금 보시면 이제 잘 이렇게 잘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운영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차에서 뭐 흡연 냄새나 이런 거 거의 안 나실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시트는 보시면 제가 앞좌석 시트 옆쪽에 다 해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차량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아예 시트 갈이를 한 건 아니고 커버를 씌워놔서 이렇게 좀 깨끗하게 잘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빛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아이보리 시트 가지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장착을 했고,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출퇴근용으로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애기들 태우고 통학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부 쪽이나 뭐 타이어나 오일이나 이런 거 전체, 정상, 전체적으로 다 상태가 좋으시니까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 짧게 마무리 짓고요. 기존에 대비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에서 내비 수리 다 진행을 해놨고요. 그리고 뭐 여기 뭐 시트 커버 올갈이는 아니지만 커버 씌워놔서 이제 깨끗하게 잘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이 차 특가 차량에서 매도비 수수료 없습니다. 등록비 포함 가격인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부 영상 찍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제 뒤쪽 멤버 쪽부터 시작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머플러, 순정 머플러 그대로 정착이 되어 있으시고, 쇼바 쪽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십니다. 스프링이나 뭐 링크류 전혀 문제 있으실 거 없으시고, 반대편 보셔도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순정 중통이랑 해서 보여드릴게요. 중통도 순정 그대로 다 있으시고요. 이제 앞쪽 멤버 쪽으로 왔습니다. 엔진 헤드, 미션 오일팬, 엔진 오일팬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으시고요. 부트 보시면은 안쪽 부트, 운전석 안쪽 부트인데 터진 곳 없으시고, 그리고 보조석 안쪽 부트입니다. 터진 곳 없으시고요. 이제 보조석 바깥쪽 부트, 조인트 쪽이랑 쇼바랑 보여드리고요. 링크류 터진 곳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 쇼바도 이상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반대쪽 넘어와서 이제 링크랑 쇼바 쪽, 조인트 쪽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훌륭하게 운영되어 있네요. 밑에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참고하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